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믿음으로 삶을 살아간 조상들과 우리가 완전해지도록 하신 하나님의 계획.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 말씀. 그 밖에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그리고 다른 예언자들에 대하여 하나하나 다 말하자면 끝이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여러 나라를 정복하였고 옳은 일을 하였으며 약속된 것을 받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했습니다. 또 불 가운데서 구원을 받았고 칼날도 피했으며 약한 사람이 강해지고 싸움터에서 용감하게 외국 군대를 무찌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여자들은 죽은 가족을 다시 살아난 상태에서 맞이하기도 하였으며 어떤 사람들은 더 나은 부활을 얻기 위해 고문을 당해도 풀려나기를 거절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조롱을 받고 채찍으로 맞았으며 사슬에 묶여 갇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돌로 맞기도 하고 시험을 당하며 톱으로 몸이 잘리거나 칼날에 죽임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양이나 염소의 가죽으로 옷을 삼아 두르고 다녔으며 가난과 고통에 시달리고 온갖 학대를 받았습니다. 세상은 그들에게 아무 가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땅굴을 찾아다니며 지냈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믿음으로 여러 가지 증거를 받았지만 약속된 것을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마련하시고 우리와 함께 그들이 완전해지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마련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믿음으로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게 되지만 고난을 이겨내야 하는 어려움도 있음을 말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들은 우리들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조상들이 완전해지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 전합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믿음을 지키고 깨끗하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이 어렵고 힘들지만 목숨을 걸고 믿음을 지켜나간 믿음의 조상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